마무리할 것 같고요.
아저씨 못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돈줘배 F1 2019 100% 리그 9라운드 바레인 그랑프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그리드 스틸 리프트 NSA 돌 던져 장플러스 ICLPC M3 조레이서 가로드 디언비 미드메인 테이 아르마다 블루윈드 듀 지바 피스 플러스 하이워터 순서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코너 인간답게, 첫 코너 인간답게 우리 베테랑 약사 첫 코너 미사일 안 돼요.
잘 부탁드립니다.
스테이네, 스테이네.
어 뭐야?
M3 어디 가요?
뭐야, M3는 어디 가요? 사람이 아니었어.
아, M3님한테.
아, 뭐야, 일본 코너 뭐야? 아, 조레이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피트가 너무 빨리 들어갔죠. 피트 가서 오, 돈조님 돌리고 와.
좋은 소리 났다. 세카. 뭐야?
바뀌었다, 그럼 바뀌었다.
뭐야, 갔어요?
리겜.
오, 지금
빨간색 아닙니까?
뭐 또 날라갔다.
오, 또 윙 나갔다.
집안님 거 같은데, 집안님 거 날라갔다.
오, 저것도 페라리 거.
아, 집안님도 날라갔네. 아, 페널티까지 받으셨.
자, NSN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0.9 차이. 바로 뒤에
와, NSN, 오, 옆구리도 삽입.
야, 이 코스 뭔데, 와, 씨. 와, 이 코스 뭔데, 와.
올라갔어요.
와, 개깜놀했네. 이 코스 뭔데, 와.
DRS 아직 DRS 아직 안 돼요. 3랩 돌아야 돼요. 세카 들어간지 지금 들어왔으니까 2랩 더 돌아야 돼요.
하이워터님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아웃으로. 아, 부족해요.
무리였어요, 무리.
아, 여기에서 약간의. 아유.
오, 여기 하이워터님 그림. 하이워터님 그림 좋아요.
여기서 집안님 추월 성공.
추월.
장플러스님 전혀 지금 안 되죠. 제동이 안 되죠.
아, 장플러스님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하이워터님이 집안님 추월에 성공을 합니다. DRS로 따는 모습이죠. 지금 소프트가 10렙이 됐기 때문에
아, 가로등이 와, 락 걸렸어. 가로등이 큰일 났어.
와! 아, 이거. 와, 뭐야? 아, 씨.
와! 아, 이거 진짜 잘 돌았는데.
아,
와, 억울하다.
약간 모자랐죠. 자, 이때
와, 개 잘 들어갔는데.
넥트님 추월에 성공했습니다. 아, 아웃에서 파고 들어갔죠.
와. 아, 또 들어가야 되나? 이거 wing 깨졌는데.
아, 이거 DRS 없지만 추월의 시도를 해보는데.
와, 이거 너무 아깝다. 와, 진짜 잘 들어갔는데 이번에.
쉽지 않네요.
아, 아깝다.
자,
DRS 안 고쳐주니? 고쳤다.
오, 헐.
고쳤어요. 추월이 또 다른 문제예요. 여기서
0.01초짜리.
자, 잘 붙었습니다. 자, 이건 거의 추월가 나왔죠. 이거는 추월 나와요.
아, LS는 이거 지금 70% 넘었을 것 같은데요.
설마 one stop 아니겠죠? 근데 one stop이어도 엄청 손해예요.
아, 지금 soft hard 하시는 건가 그럼? Soft hard? 근데 hard가 여기 바레인에서 우리 지난 경기 때 바레인에서 다들 hard 쓰레기다.
완전 쓰레기죠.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예, hard 거의 뭐 스키 탄다라고 얘기했었는데 soft hard를 과연 해서 one stop 하실지.
아, 간만에 말을 많이 하니까 이거 목이 아프네. 완전 붙었고요.
LS님 연속을 저렇게 타는데 타이어가 펑처가 안 나요.
타이어 압력 떨어질 거거든요. 여기서 outside로 추월에 시도를, 아, 이거 좀 무리예요. 그 wing 날라갔을 것 같은데. Wing 괜찮네요. 자, 여기서 inside 추월 시도합니다. 자, 들어가죠. Late brake.
들어간다. 싸봤어, 싸봤어.
자, 싸웠어.
오, 와, 이쁜 그림이죠.
좋아요.
오, 아, 가로드림이.
야,
아, 이거는 뭐 역전이죠.
아, 핑크. 자, 그런데 지금 <laughs> 바로 뒤에 다 붙었어요.
아, 지금 타이어 상태가 안 좋아서 타이어를 지금 많이 썼잖아요.
in으로 들어갑니다.
70% 이상 쓰셨을 텐데 그때는 타이어가 약하니까 데미지잖아요.
아, 근데 플러스 많이 받으셨는데. 자, DRS 들어왔죠. 이거는 추월이죠.
연속을 좀 심하게 타면 연속도 높은 게 있잖아요.
응, 아, 네. 응, first 아니야 하고 추월하시죠.
아, 자, 들어갑니다. 아, first 아니야, 꺼져. 뭐 이런 거죠.
응, first 아니야.
와, 다시요.
여기서?
오, 이야, 진짜 그림 이쁘다.
여기서? 오,
오, 오,
여기서 추월을. 막았는데, 장플러스님, 잘 막았는데, 아.
아,
<coughs> 가속으로 찍어 눌렀네요. 듀크님 inside로 추월합니다.
나를 아, 장플러스님, 붙었어요.
자, 이때 듀크님 크로스!
장플러스님 붙었어요. 자, 됐죠? DRS 받았죠, 장플러스님.
아, 여기서 실수.
아, 장플러스님 DRS 받고, 아, 됐습니다.
장플러스 추월에 성공했네요.
DRS 받고 다시 앞으로 찔렀습니다. 야, 역시 first driver가 바뀌는 순간이죠.
아, 이게 재밌네요.
다시 싸바싸 나오나요?
아, 옆에, 아, 에헤이, 이거는.
아, 이건 아니죠. 아, 이건 아니죠.
제가 잘못했어.
그래요.
상황에서는 가로님이 줄였어야 했어요. 줄이고 이제, 네.
아, 그쵸.
아하, 좋은 소식. 네, 장플러스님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자, 이거 완전 맞습니다, 이거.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완전 땅에서 0.1초.
아씨.
네, 이거는 무조건 추월.
아, DRS 받고 추월.
네, 무조건 추월이죠.
야,
아씨.
아이,
네. 1코너 완전 실수했죠.
네.
뭐 그냥 아유 어서 가십시오 하고 하는 그런 라인이었죠.
슬림, 야.
자, 그런데 미드맨이 retire. 오, 세카.
야,
아, 이런.
들어가 지금.
돌림.
아, 3초 먹은 거 아니에요?
드라이브 스루.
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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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거밖에 없어. 답은 없어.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이걸로 가야 돼.
자, 보십시오.
아니!
아, 장 플러스 아티메이트잖아. 아, 진짜 또 걸려. 아, 진짜. 또 걸려.
지금은 세커 때는 안 되잖아요, 어차피.
아,
네, 안 돼요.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고요.
아저씨 무사하세요.
자, NSN 이제 못 따라가겠죠. 네.
자, 가로님하고 장플러스님하고 또 붙었어요.
자, 님이
장플러스님하고 가로님하고 이제 타이어가 장플러스님의 지금 hard야. Hard 4랩이라서 아직 안 올라왔어. 오! 장플러스님이 또 실수하셔가지고.
네, 이제 장플러스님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장플러스님 DRS 받나요? 아, DRS 아직 안 됐죠. 3렙 돌아야 되니까.
자, 가로진이 추월 성공했고요.
장플러스님
또 뭔 일이지? 아, 아무 없네요. 아, 물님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그냥 양보해 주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가자!
자, DRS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거의 추월 나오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NSA님들 딱 끌어올리고 있는데. 자, 여기 사바스 들어갑니다. 자,
와, 슬림이 진짜 존나 많이 쏠린다.
와, 돌림 추월 성공했어요.
자, 이때 NSA
와, 씨.
오! 오! 아, 오! 충돌!
오, 씨. 와, 뭘 좀 더 해요. 와, 씨. 와, 이걸 봤다. 아, 뭐 순간 모으는 거 같다. 다행히 욕구를 가졌다. 와.
Medium, medium. 자, 이러면서 NSA 7등. 7등이겠네요. 자, 이러면은 또 후반부에도 달라집니다. 생생한 타이어로 가야 되는데 지금 던전님과 가로님 같은 경우, 자, 던전님 인사이드로 추월 시도합니다. 추월 성공에
어우, 씨.
어우.
아.
그렇죠, 들어가죠.
아, 들어가는군요. 네, 가로님 들어가면 아,
아,
아, 5등은 못 치겠다. 10초 차이 내면 되는 거죠.
7초.
10초.
아, 10초예요?
그러니까 가로님 페널티, 가로님이 아, 아, 아깝네요.
아, 꺼냈어요. 아, 그러네. 9초 차이네. 끝났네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자, 던조님도 5위로 들어가고요. 1초 차이라서 아마 문제가 없지 싶습니다. 네.
가로드님, 아, 들어왔어요.
아, 몇 초 차이냐? 와, 진짜 간발 차이인 것 같은데.
하이워터님도
1등 수팀 돌, 엔체파리, NSA, 돈조, 가로드, 장플러스, 하이워터, 디언니, 아르마타, 듀크, 지바, 플러스 버거, 크리스, 테이, 미드메인, 리프팅턴, 블루윈드, M3석, 도레이서 순으로 마무리되겠습니다.